성공하는 남자가 되고 싶나요? 세계적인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큰 성취를 이루는 남자들은 사정을 절제해가면서 성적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다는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럼 대체 이들은 사정조차 하지 않는 마법사들인가? 이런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남자로서 생산성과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적정 사정 주기를 알려드릴게요. 이십오 살 남성이라면 약 삼 일마다 일 회 사정, 마흔 살 남성이라면 팔 일마다 일 회 사정이 알맞습니다. 방탄커피 창시자이자 세계적 바이오해커 데이브 아스프리는 그에 저서 최강의 인생에서 사정 횟수가 삶의 질에 끼치는 영향을 직접 실험했어요. 그는 공식에 따라 사정 횟수를 조절했더니 삶의 만족도가 확실히 올라갔다고 밝혔습니다. 저도 따라해봤는데요. 확실히 하루 이틀마다 사정했을 때보다 활력도 높아지고 생산성, 특히 집중력이 높아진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큰 성공을 이루는 남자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성적인 욕망, 충동을 낭비하지 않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는 행동 에너지로 전환하는 특징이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앞으로 큰 성취를 이룰 멋진 남자가 되실 거죠? 그럼 과도한 사정으로 에너지 낭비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사정 주기를 지켜가면서 소중한 성적 에너지를 나의 목표와 꿈을 이루는데 투자해보는 게 어떨까요?